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caring 서비스를 매일같이 제공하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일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략주 체크 진행을 할 텐데요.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머니케어뉴스 실전투자의 좋은 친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명언 한마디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 장세는 투자자에게 좋은 친구이고 무관심하는 자는 상당히 크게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명언이 있습니다. 자, 변동성 장세 같은 경우는 숙련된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좋은 종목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무관심한 자는 곧 손실이나 또 새로운 종목, 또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에 어렵다, 이런 표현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도 그런 철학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항상 접근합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 않습니까? 시장이 좀 변동성이 많아지고 좀 주가가 눌릴 때 우리는 항상 노력을 해야 된다. 좋은 종목을 찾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면 달리고 있는 종목 올라타시겠습니까? 싸진 종목을 공략하셔야겠습니까? 좋은 것인데 매수하기 좋은 주가로다가 낮아지면 우리는 공략을 하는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일부 시간 같은 경우는 항상 공략주 체크나 또 종목 스터디 같은 걸 진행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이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 지금 대부분 어떻게 돼요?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들은 이미 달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화장품 관련된 종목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하고 공유해서 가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제가 씨앤씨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저궤도 인공위성 통신 관련된 부분 6월 달부터 스타링크하고 유텔셋 원앱의 서비스가 진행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숏폼도 영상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거기서 나와 있는 종목이 한화시스템, 쎄트렉아이, AP위성, 인텔리안테크 등이 있는데, 인텔리안테크는 오늘도 치고 올라가니까 요거 따라잡긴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한화시스템이나 쎄트렉아이 요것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관련된 부분에서 계속해서 증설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지어진다라고 한다고 하면 원자력은 또 따라오는 것들인데, 지금 원자력 발전 관련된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어떻게 돼요? 랠리 중이기 때문에 접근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변압기 쪽. 우린 HD 현대일렉트릭이라는 좋은 또 종목을 갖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산일전기에 대해서 좀 체크해 볼 텐데요. 사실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미 저희가 수익 실현 의견을 좀 드렸습니다. 왜 저거 같은 경우 우리가 조정받을 때 약간 평단 조절도 해서 또 출구 전략도 진행했던 종목이긴 한데, 자, 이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산일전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또 어떻게 돼요? 눌림목이 들어오게 되면 공략을 좀 해보시는 스몰 캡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야기 드릴 거고요.
삼성전자 매수 포인트와 신성에스티 공략 포인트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화장품 관련된 종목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하고 해서 진행을 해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름까지는 또 해볼만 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런 종목들 중에서 제가 공부를 하다가 찾아낸 것은 씨앤씨 인터내셔널을 오늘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사모펀드에 또 지분을 넘겨주면서 주가가 급등했다 지금 다시 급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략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것들이죠. 계속해서 치고 달리면 여러분들이 또 안 하시잖아요. 우리가 한국콜마를 거래를 안 했습니까? 그것도 수익을 냈었고, 코스맥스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접근 안 하셨고, 잉글로드랩 같은 경우 우리가 수익을 또 두 번을 또 냈었고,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거 같아요. 아이패밀리 SC도 색조 관련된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올해 아이패밀리 SC 관련된 제품들 그닥 인기가 없대요. 저도 그걸 몰랐죠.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씨앤씨 인터내셔널 제품들은 인기가 계속해서 유지 중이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생각해 봐야 되고요. 사모펀드의 투자 목적은 뭡니까? 기업 가치를 끌어올린 후에 그것을 다시 재매각하는 것이 기본적인 골자입니다. 자, 그리고 원래 사모펀드 놈들이 좀 독한 놈들이에요. 여러분들 MBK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목적을 다루기 위해서 또 투자를 한다, 이런 생각을 또 가지고 있고, 더군다나 또 하나 또 좋은 것들은 신세계도 펀드에 좀 참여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세계가 괜히 또 이런 거 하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생각해 보면 또 제가 생각할 때는 충분히 또 저점 구간에서는 투자해서 드리블해서 갈 수 있는 내용은 충분히 좀 가지고 있는 기본 틀은 좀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화장품이나 엔터 이런 것들은 시가총액을 많이 차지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목숨을 걸고 막 해서 중장기적으로 몰고 가고 이런 틀은 또 가져가면 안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여름 휴가철 끝나기 전에 수확을 하고 마무리 짓는 거다. 4분기까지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들고 가는 사람들은 뭐 한다? 예, 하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그럴 필요는 굳이 없어요. 물론 드리블을 잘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보통 제너럴한 분들은 그렇지 않더라, 이거라고 생각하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오늘 또 이야기 한번 드려보면 기본 가이던스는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우리 연결 영업이익 한번 생각해 볼게요. 피크점 찍은 데가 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보면 지난해 같은 경우도 4분기에 별로 안 좋았단 말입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도 보면 2분기 때 가장 피크고, 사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지금 올해 같은 경우 2분기, 3분기에 피크점을 갖다 찍고 이렇게 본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보면 충분히 또 분위기 좋을 때 어때요? 올라갈 수 있다. 지금 2분기 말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주가는 올라갔습니까? 그렇지 않다 이거죠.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우리가 즐겨볼 수 있는데요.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4분기는 솔직히 question mark를 좀 넣고 바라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기본적인 guidance나 또 그러니까 PQ가 다 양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충분히 시간을 줘도 답을 나지 않을까. 시간을 준다는 게 뭐 오래 준다는 건 아니고 3개월 안에는 충분히 우리가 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건 없습니다. 스몰 캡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생각할 땐 지금 이미 주가가 내려올 만큼 많이 내려와 있잖아요. 한참 인기 좋을 때 말고 충분히 제가 볼 땐 지금 박스권 안에서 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미 중턱에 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야기 드려보면 지금 요 121 이평, 일단은 이평 크로스가 한번 나왔잖아요. 그죠? 실적도 양호해지기도 하지만 또 사모펀드 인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치고 올라오니까 당연히 여기 오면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죠. 여기 뭐 워낙 꺾인 점, overhang 떨어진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린 분들 일단은 회수하고 다시 아래점에서 다시 잡는 것들이죠. 제가 만약에 여러분 트레이딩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만약에 장대 양봉 치고 쭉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수익 실현하고 다시 눌리면 다시 잡겠죠. 자, 근데 스타트 라인이 어디였어요? 바로 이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좀 생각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들, 뭐 위에 있는 지금 8만원, 9만원 그런 거 아니잖아요. 현재 주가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39,000원, 뭐 38,000원 이렇게 가는데, 제가 볼 때는 여러분 3만 한 8,000원, 여기서부터 3만 한 6,000원 요 구간 사이에서 뭘 보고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양봉 여기 체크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간 들어오면 뭐 절대적으로 저는 매수를 하겠다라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화장품 관련된 거 갖고 하나 해야죠. 최근에 보면 그래도 화장품 관련된 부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양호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략해 볼 만한 종목이다. 지난번에 우리가 인그로드렉 갖고 좀 잘 했는데 일단 그쪽은 좀 소소한 것 같고, 제가 볼 땐 일단은 올해는 또 마무리 또 화장품 투자는 색조 화장품으로 한번 하고 마무리 한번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단기 급등한 이거는 무시하세요. 그리고 다시 우리는 어디까지만 보면 돼요. 여기 사이만 보면 되는 거죠. 실제로 이 종목이 좀 과하게 오른 거 맞잖아요. 4만원에서 6만원으로 치고 올라가 버렸으면 사실 상당히 많이 오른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당연히 차익물 나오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과하게 오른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보긴 봤잖아요. 그래서 저는 5만원 이상 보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뭐 3만 한 7천원 정도 수준에 잡아서 4만원 이상이면 원하는 수익률은 나옵니까? 예, 충분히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쏠릴 때는 확 쏠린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turnaround signal 정도만큼은 충분히 확인했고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다는 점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저는 판단 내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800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money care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궤도 인공위성 관련된 부분에 대한 숏폼을 영상으로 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충분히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읽어보시면 내용이 뭔지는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도 같은 내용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뭐 마무리가 다 되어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게 저궤도 인공위성 같은 경우는 나라별로 어떻게 돼요? 이 대부분 인허가 절차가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 마무리 단계에 진입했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도 충분히 또 관심을 가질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항상 보면 우리가 5월 말 이후부터는 어떻게 돼요? 한 10월까지는요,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이 그닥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 점들을 좀 생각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제 인공위성 발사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좀 이거와 관련이 있는 것들이 어느 종목이냐라고 한다 그러면 1번은 이제 한화 시스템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관련주 같은 경우가 뭐 쎄트렉아이라든지 AP위성, 인텔리안테크 뭐 이런 종목들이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건 인텔리안테크로 보실 수도 있기는 하겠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의 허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인텔리안테크에 대한 그 매출이 급격하게 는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형이 좁잖아요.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 매출, 우리나라 시장이 작습니다. 그래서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약간 테마성으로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궁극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시스템적인 부분에서 꾸준하게 한번 연결을 하면 계속해서 매출과 이익이 나올 수 있는 구조를 가진 게 바로 한화시스템이라고 좀 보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단 방산 플러스 저궤도 인공위성 테마가 붙었으니까, 그래 생각해보면 제가 볼 땐 주가가 조금 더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보셔도 맞겠고요. 최근에 보면 기간 조정을 좀 거쳤습니다. 좀 요 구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왜요? 이거 같은 경우 정배열 종목이기도 하고 계속 쉬지 않고 달려온 것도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주 낮은 구간 때부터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리가 최근에 두 번 정도 거래해서 수익률도 꽤 괜찮았어요. 대부분 뭐 25% 이상은 대부분 또 수익을 냈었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다른 종목들 한화 한국항공우주라든지 지금 현대로템 우리가 공략을 최근에 했고, 뭐 LIG 넥스원 이런 쪽으로 진행했고, 한화시스템은 우리가 이제 1월달 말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마무리를 또 했던 기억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뭐 다른 것들 가지고 했는데, 이번엔 한 번 정도는 또 단기적으로 좀 보시죠. 심심하니까. 그렇죠. 재미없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즉 오늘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오늘 시그널은 별로 좋진 않은 것 같고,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21 이평 있지 않습니까? 여기 걸칠 때 요 라인에 매수를 걸어 두시고 아래쪽으로 살짝만 열어두시면 이 종목은 아래로 눌릴 만한 상황은 없어요. 일단 목표 주가가 5만원 이상이면 지금 최근에 맞으니까요. 제가 볼 땐 그래도 우리가 뭐 10% 이상은 해야죠. 트레이딩이니까 단기적으로 보는 겁니다. 이 종목을 들어가려고 한다고 하면 그 이슈와 모멘텀을 갖다 생각을 해야겠죠. 물론 성장도 하고 하는 주도주에 포함되어 있는 섹터이면 틀림이 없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뭐 이거 길게 가야 됩니까? 지금 어차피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서 제가 생각할 땐 그래서 좀 구제하게 말씀드리면, 자, 43,000원에 저는 항상 매수 걸어놓고 기다려주도록 할 겁니다. 이건 비정정 달리는 경우 제가 스타트 라인 20% 정도 시작하죠. 종목 비중입니다. 어떤 분들은 자꾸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과감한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희는 종목이 20개가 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제가 주로 많이 커뮤니케이션 할 때는 달리는 말 올라탈 때는 자기가 셀프로 컨트롤 할 수 있는 분들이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들인데, 그 점은 좀 생각을 해 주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달리는 말 잘 못 올라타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뭐다? 쎄트렉아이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이 분야에서 유일하게 흑자 나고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3분기, 4분기 가면 갈수록 뭐한다? 흑자 양이 증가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가이던스 상이 그렇다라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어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주 재미나게 최근에 수익 낸 지 며칠 안 됐어요. 그런데 왜 또 들어가려고 하냐라고 하면 이 터진 자리 있잖아요. 여기 이 장대 양봉을 잘 보십시오. 우리가 이날 정리를 좀 잘 하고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생각해 보면 여기 어딘가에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또 눌리면서 잡아줄 수 있는 환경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수렴하는 구간이 여기는 61 이평 라인 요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말아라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또 생각을 해보자고. 여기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 우리가 보이는 가격이 48,000원 이 정도에서 공략을 해주면 아주 reasonable 하겠다. 그리고 하방 열어둬야 되니까 비중은 30% 이렇게 종목 비중 잡아두고 가시면 긍정적이다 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AP위성입니다. 자, AP위성 같은 경우 오늘 양봉을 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보통 보면 저희 채널에 있는 회원분들은 매수를 못 하시더라 이겁니다. 그래요. 스킵하세요. 아니면 많은 거지 뭐, 그죠? 우리 항상 조건이 그거잖아요. 내가 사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 그러면 에이, 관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외로 AP위성 같은 경우는 참 매수 타임 잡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변동폭도 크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쎄트렉아이 쪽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인텔리안테크를 삭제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또 AP위성과 같은 모습으로 위로 치고 달리고 있기 때문에 물론 돌파형은 맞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워낙 지금 PER valuation 이렇게 다 계산해 보면요. 지속적으로 상승할 만한 환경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국내 매출 자체가 그렇게 큰 나라는 아니잖아요. 적어도 뭐 인도, 뭐 유럽, 뭐 이런 쪽에서 빵빵빵 터져주면 모르겠는데 미국 이런 데 터져요. 대륙성으로 좀 터져줘야 되는 거죠. 땅덩이 큰 나라. 그런 쪽에 대해서 좀 소식이 나올 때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물론 뭐 꿈을 먹고 살 때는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경우 있지만 사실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PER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제가 최근에 체크는 안 해봤는데 최소가 50 이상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 생각해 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하고 실제의 모습은 다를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라클이 엔비디아 칩 54조 원어치 구매하고 뭐 데이터 센터를 갖다가 뭐 그죠? 오픈 AI의 임대에 협력할 방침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규모는 약 54조 원 규모. 그 다음에 중동 이쪽 부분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것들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데이터 센터 그럼 플러스가 항상 따라오는 게 뭐예요? 원전 이렇게 따라오는 것으로. 그래서 최근에 보면 원전 관련된 주가가 너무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래 드립을 안 하게 해드려서 좀 죄송한 마음은 있지만 저는 뭐 제가 우리 채널의 스타일대로 잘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 것들은 여기서 지금 팁으로 좀 볼만한 거, 아직도 그래도 드리블 할 수 있는 내용, 스몰 캡으로 좀 들어갈 볼만한 것들이 산일전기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더불어서 조금 여름철 돼서 보고 있는 것들이 제룡전기는 이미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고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우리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라서 꾸준히 계속해서 hold and go 하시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산일전기 한번 체크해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최근에 보면 이평 크로스 쭉 올라왔잖아요. 그럼 다시 수렴을 한다 그러면 좋을 때는 어떻게 돼요? 요 라인에 좀 수렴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6만 한 5천원 요 라인 근처 부분에서 매수 포인트 잡고 한번 또 기다려 보시면 또 윗단은 지난번에 우리가 64,400원 들어갔다가 여기서 평단 조절해 가지고 다시 어떻게 됐어요? 예, 여기 이 구간에서 평단 조절해 가지고 출구 전략 펼쳐서 여기 딱 어딥니까? 6만 한 뭐 제가 한 2,000원, 2,000원 정도에서 또 수익 실현 또 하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계속 추적 관찰 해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또 양평에 계시는 또 웨딩홀 하시는 사장님께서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는지 이제 소식이 없어가지고 제가 잘 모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뭐 여태까지 이 정도 올라왔으면 아마 평단 조절을 6만원 초반대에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익 구간이니까요. 뭐 잘 드리블을 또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배드 시그널을 항상 체크하시면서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이라서 아마 성수기라서 좀 바쁘신가 봅니다. 요즘은 소식이 없더라고요. 자, 삼성전자 기술적으로 매수 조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쭉 내려왔잖아요. 여기 요거 보이세요? 여기 52,000원 요 라인 중에서 양봉 잡히면 됩니다. 어쨌든 삼성전자가 GDDR7을 통해서 중국향, 그죠? 블랙웰을 갖다 또 만들어서 공급을 하겠다 이런 표현도 나오고, GDDR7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가 잘합니다. 그죠? 아시겠죠? 이거는 뭐 워낙 뭐 삼성이 잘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래서 그런 거 관련된 부분도 제가 볼 때 수혜가 될 것 같고, 오늘 뭐 주가 하락하는 이유는 스마트폰 때문이고, 네, 제가 볼 땐 트럼프가 뻥카이면 틀림없는 것 같고, 빨리빨리 협상을 완료하자 이 자식들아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고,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도 양봉이 없지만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이 아래쪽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양봉 함부로 들어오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종목의 규모가 우리나라에서는 크니까요. 그러면 양봉이 처음 잡히는 자리에서 매수 팍팍 잡아주는 걸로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면 얼마나 내려가겠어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또 예전에 또 공탁해놨던 이재용 회장의 지분, 주식도 또 다시 다 회수를 해왔습니다. 자, 주가 끌어올리고 막 애를 쓰고 해야죠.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는 제가 볼 때는 뭐 상속 문제도 다 대부분 해결이 돼가고 있는 것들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또 생각을 하고, 또 뭐 제가 볼 때는 HBM 관련된 수주 부분은 어느 정도는 나올 거로 생각을 해요. 1년 동안 했으면 뭔가 했겠지. 최근에 그리고 발주 넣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뉴스나 이렇게 리포트 나오는 것들을 보면 되긴 됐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왜? 이런 것들이잖아요. 뭐 우리 테크행이라든지 뭐 이런 데다 우리가 기계를, 장비를 갖다 이렇게 발주를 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내용들을 보면, 아, 그렇구나. 그리고 지금, 동탄에 있는 공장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지금 계속해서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때는 뭔가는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아주 크게 하락할 만한 내용은 없다. 다만 지금 현재는 뭐다? 그냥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됐어요. 오늘 찍혀보니까 2550에 찍혀 있던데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2550 여기까지는 내리려고 한다고 하면 삼성전자 내릴 수밖에 없거든요. 저 내린 다음에 위로 올린다 그러면 그렇죠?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550 정도쯤에 됐을 때 삼성전자 매수하는 포인트, 그게 한 52,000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생각해 보시고요. 신성에스티도 접근을 좀 해야겠죠. 뭐 2차전지 관련된 뭐 ESS 빼놓고 뭐 있겠어요. 그죠? 이거 생각하면 데이터 센터 플러스 또 이거 따라오는 거잖아요. 항상 곁다리로 들어오는 게 ESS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성에스티 같은 데는 하방 열어두고 매수 20% 진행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종가로 진행을 할 거고요. 매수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일단 수급 현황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뭐 여기서부터 여기 아래쪽으로는 매수를 해서 평단 조절해 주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긴 좀 무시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4월 초잖아요. 이때는 상당히 안 좋았던 매크로입니다. 매크로 때문에 많이 내려왔던 거고, 여기 얘만은 하락했던 게 아니잖아요. 다 하락했었어요. 이 구간에서. 그리고 우리가 요사이 또 줄였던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아주 기본적으로 터진 자리가 여기 3만원짜리 있거든요. 3만원까지는 열어두고, 자, 지금 32,000원대니까요. 충분히 저는 공략해 줘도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비중은 20% 하고요. 하방이 다시 눌릴 생각이 좀 있죠. 첫 번째 양봉자리 개념이니까 그러면 아래쪽에서 한 번 더 잡아주고 비중 한 40% 정도 잡고 또 가는 쪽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공략주 브리핑을 좀 진행을 했는데 도움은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변동성 장세에서 우리가 인기 있고 관심 있는 종목들을 공략해야 되는 건 당연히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늘 머니케어 뉴스 스쿨 회원님들하고 아침 개장 전 브리핑도 하고요. 점심 브리핑도 하고 3시 또 마감 브리핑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통해서 좀 더 어차피 투자할 때 여러분들께서 많은 또 그죠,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한 또 그 다음에 저희 채널을 갖다 계속 보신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저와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이 가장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든지 꿍짝이 맞아야 장사도 된다. 여기가 무슨 이상한 거, 그죠? 이렇게 막 꼬셔가지고 말입니다. 여러분들 돈 투자하게 하는 곳 그런 것 아닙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그런 거 걱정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제 회원은 결제는 어디서 합니까? 유튜브에 하는 겁니다. 거기 하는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그런 것도 할 줄 모르시는 분들 계시긴 하겠지만 그런 건 우리 젊은 동생들한테 좀 물어보시면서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건 창피한 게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리얼리티로 접근해주는 케어맨이었습니다. 2부 시간에 만나요.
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